영덕송이 이거 얼마짜리예요? 영덕에서 나온 거예요?
예?
영덕 거예요?
예.
이런 건 어떻게 나와요?
요 삼 등, 요 사십오만 원이야.
이게 등급으로 몇 등급이에요?
삼 등급.
어, 요즘 많이 나와요?
안 나와. 그러니까 비싸지.
그죠? 작년보다 배가 비싼 것 같은데? 음. 와, 사과 얼마짜리 바뀌었어요?
예? 다섯 개요.
이거 얼마짜리예요?
그거 이만 원이야.
몇 개나 들어갔어요?
예?
얼마나 들어가 있어요? 아니, 아니, 뭐 쉬어놔도 그냥.
이렇게.
아, 속을 보여준다?
예. 사과 이거 맛있니까 사서.
만 원?
만 원. 만 원까지 가면 상당히 헐게 줍니다.
팔만 원? 한 짝에? 몇 개나 들어갔어요?
몇 개나 떴는데 그건 아직 모르는데. 농사에 져서 그건 안차를 먹겠네.
야, 크긴 크다.
이건 누배죠.
야, 아버님이 농사 지신 거예요?
이거 예, 밑에는 이거는 해놓고.
이만 원? 이거 십 킬로그램예요? 장터. 아직은 뭐 진짜 오래간만에 사람들이 북적거리네요. 시장다운 시장으로 되돌아왔습니다. 많이 파셨어요? 오늘 고구마 이런 거 갖다 오셨네. 이야, 무가 이거 큰, 무 하나 얼마짜리예요? 사천 냥 되겠습니다. 이거 얼마에 파시는 거예요? 문어. 예? 전부 다? 아, 한치가 많이 나왔네. 이쪽은 곰치, 문어. 아이고야. 지나갈 수가 없네.
예, 그거 이만 원이야.
오징어 얼마짜리 이거? 얼마냐고? 얘는?
그건 오만 원. 삼만 원.
여기 도루묵 안 나와요?
물가자미 나오나구나. 이게 얼마짜리래? 그렇게 해서 얼마? 삼만 원? 삼만 원 헐게 싸시네. 오징어. 이 집은 한치. 한치가 많이 나왔네. 곰치, 오징어. 한 쟁반 얼마, 문어? 전부 다? 둘, 넷, 다섯 마리. 싸네. 와, 삼치 정도 나왔다. 삼치 한 마리가 얼마짜리야?
삼만 원. 요런 건 한 마리 만 원, 그거는 두 마리에 만 원.
엄치. 어.
요거는 만 오천 원.
아, 좋아. 고등어 좋다.
이사님가 너무 좋더래. 근데 수카 사야 되네.
이야, 이게 뭐야. 대구가 엄청 크게 나왔네. 이게 이거 얼마짜리고. 와. 아, 알았어요. 엄청 큰 대구가 나왔습니다. 삼식이 대구. 요거는 방어. 이게 방어예요? 이게 한 마리 얼마? 왜 이렇게 싸요? 엄청 싸네. 이 손질 다 해줘요?
조금 한 게 낫지.
고등어는 얼마래?
한 손에 만 오천 원이고 만 원이랍니다. 한 마리에 만 원이고 두 마리 만 오천 원이고 있어요.
어, 헐래, 헐어. 갈치는, 갈치도 좋네. 갈치 세 마리 얼마야? 그거 얼마예요? 이만 원?
몰라요.
고등어, 조기. 야, 새우 좋다. 우럭이네. 고기 진짜 좋네. 민어. 여기 문어. 이야, 문어 많다. 엄청 삶아 놓으셨네.
뭐야? 그거 이십만 원.
몇 킬로인데?
사 킬로그램.
문어.
사가 왔는겨. 기다렸나?
이게 흔들리네. 한치. 한치가, 그러니까, 한치는 어떻게 해요?
오징어 요거는 한 치. 이만 원, 삼만 원.
대구.
정말 저기.
대구가 싸요?
대구에 어느 거요?
한 쟁반.
요건 이만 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거는 한 마리 이만 오천 원. 이거는 한 마리 만 원. 이거는 세 마리에 이만 오천 원. 네 마리 삼만 원, 삼만 원.
돈백이. 어떤 게 삼만 원? 이거? 오징어가? 이야, 비싸다.
그거는 얼마?
금값이네. 오징어 이거 삼만 원짜리예요?
예, 삼만 원.
한치는?
다 삼만 원.
아, 이 갑오징어도 있네. 그 갈치는 얼마예요?
삼만 원.
이만 원?
딱 마음에 들었다고.
삼치. 다랑어. 얘는 참치 아니야.
예, 삼치십.
그 만 원짜리요?
한 마리 만 원.
오징어 값이 금값이네. 홍어, 가오리. 오늘 대목 보셔야 되네. 이게 잿방어죠?
예, 저게 갯방, 이게 갯방어예요.
요렇게 해서 얼마씩 하시는 거예요?
요거 만 원이요. 이것도 만 원, 만 원.
싸게 파시네.
한 부대기 만 원.
한 무더기 만 원 되겠습니다. 영해만세시장. 팔만 원, 십만 원.
오만 원, 팔만 원, 십만 원. 예. 보라. 보라 아니지. 요거는 골뱅이가 적으면서도 맛있는 거. 요거
그런데 탕에, 탕에 여도 되나?
탕에는 모르겠고 이거 꼬치는 돼요. 뭐 탕에 못 떴는 게 없네.
이건 저거 아니에요?
백합 조개.
백합 조개.
요거 두 마리 만 원 주고요.
문어 진짜 큰 걸 나왔네.
거기 요걸 바로 뺐어, 바로.
이 문어, 이거, 이건 얼마짜리예요?
아이, 나 요거 녹아가지고.
얼만데?
키로에 사만 원씩.
사만 원?
아니, 요거 사가서 두 마리 만 원.
그 열, 열기 아니야?
예. 예, 예. 두 마리 만 원, 요거 조기. 한 마리 만 원. 요래가지고 이만 원에 가져갔어. 됐는겨? 어?
변화물.
아, 드릴까요?
이 갈치가 얼마 이거?
칼치에 만 오천 원, 이만 원이에요. 요거 그 대가리 따지 마. 그냥 싹 갈아버렸어, 이거는요.
아, 그래요?
예, 예.
맞아, 그건
그래서 이거 새우 안 해도 되나?
아니요, 네, 그리고 김치 여놓으면 여기에 쪽쪽, 여기 쪽쪽 간 것 같아. 다 사가보고 없어요.
아, 나는 삶아야 하려고.
삶는 거보다 그냥 생거 갈아있는 게 낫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거 한번 여기 부어보소. 미치겠다. 좀 더 주소.
뭐 줄 것도 없네.
뭐, 오천 원 까주고 더 달라 하고, 참.
다
좀만 더 주소, 아이고. 그리 나중에 또.
저 도루묵 말린 거 얼마야?
만 오천 원에.
이거 만 오천 원.
싸네. <laughs> 그래도 단골인데, 그죠? 단골 맞아요? 오늘 처음 왔어?
광고는 아니라 달라 하고 줘야 되지. 우야하는 게 뭐.
<laughs> 맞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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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우와, 고기 좋다. 이건 얼마짜리예요?
예?
이 열기야, 우럭이야?
열기요, 이만 원짜리 있고.
음.
이거, 이거 속도 필요나 이거 좀 더 다른 건 없는겨.
영임이네 고기가 없나 봐.
아, 영인이 고기 막 오랜만에.
왜 이렇게 고기가 전부
아니다, 이게 있었다.
어디 도망갔어? 다 팔렸네. <laughs> 고기 많이 안 들어와요? 고기 많이 안 들어와요, 요즘? 어, 바쁘시네.
아침에 한 개 말씀하세요.
오늘 대목장인데.
한 개 그냥 주면 돼. 큰 거.
많은 거, 많은 건 아이스박스 였고.
많은 거 말씀하세요. 그냥 주고.
예, 예.
그거는 가까운 데 가니까.
게일수산. 아니, 게일수산은 회장사라고 무장사래. <laughs>
원래 해장 잘하고 보장 해야 돼.
어찌 된 기야, 이거?
어.
이야, 이거 오래 살고 볼 일이네.
왜?
<laughs>
왜 회를 팔아야 돼? 팔고 있다.
게일수산의 회장사가 영 아닌가 봐. <laughs>
아, 참 곤란하다 참.
이야, 곤란하네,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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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뭐, 김장김치예요?
고객들한테 맛있는 걸 드리려고 섞어 잡수라고 내가 선수 이래.
아, 이, 저기, 그, <laughs> 야채 서비스구나.
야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깜짝 놀랐네.
어, 도매가 안 되니까네.
<laughs>
오랜만이네 오셨네요.
예, 오래간만에 왔죠.
어.
이제 또 다가오는 추석에 또, 어? 대목장 잘 세시라고, 어?
어, 어, 이거 오셨는데 이거 하나 잡수.
그 뭐, 오자마자 까지다는 걸 주고.
아, 까가, 까가 잡수어.
이야,
나 못 준다.
이거 개일수산에 오면 이게, 이게, 항상 이게,
고기 오기 전에, 고기 오기 전에 이제 이 차 고기 오거든.
그게 요즘 요, 아, 몇 시에? 요즘 고기 많이 들어와요?
아니요, 어, 아침에 고기 별로 없어갖고 선내 고기가 다 팔리가 없다.
어이구야.
근데 지금도 빨리 두 시가 빠지래가.
박 터져버렸네. 아니, 저 이쁜 사진을 왜 거기 구석에다 이렇게 걸어놨어요? 밖, 밖에다 이렇게 내놓지. 그 액자.
섞어서 만 원.
모둠으로 달라 싶죠.
어.
요즘은 가자미.
부드러운 거 어디 갔노? 섞어서 만 원을 갖다가
요 손님 많이 와요?
손이 많아요. 손이 많아요.
다행이네.
그런 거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 차, 삼 차를 기다리고
관계 없, 없답니다. 게일수산.
관계 없어.
<laughs> 자, 게일수산이 대표해서 전국에 한마디 하세요. 추석을 맞이해서.
감사합니다. 어, 추석 잘 쉬시고요.
어.
또 우리가 또 이렇게 어려운 시기도 우리 다 같이 힘내서 다 같이 합심합시다.
응.
조금 지역을 위해서 조금 돈 쓰는 쪽으로 갑시다. 그래야 외국에 가 쓰는 것보다 우리나라에 돈을 써주는 게 그 경제를 살리는 겁니다. 같이 삽시다.
파이팅!
화이팅!
게일수산 멋쟁이다. 대박 나시고. 아니, 복 많이 받아, 괜찮아.
새해 복, 아니, 복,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게일수산도, 예, 게일수산도 대박 나시고, 오케이.
예, 명절 잘 보내시고요. 늘 건강하세요.
건강들 하세요. 예, 여기는 게일수산입니다. 영해 만세 시장 회골목입니다. 장터 오일장 날에 농산물 바리바리 싸들고 나오시는 어머니들이 나오시고, 한 모에 이천 원. 이 능이는 사만 원? 영덕에서 나오는 거예요? 영양?
지가 빠지는 거야.
아, 올해 안 나오죠?
안 된다 지금 없다. 만 원.
송이가 안 나오대 보니까.
이거 얼만데요?
십사만 원 엄청 싸게 파시네. 싸게 파신다고.
예, 싸게 팔죠.
다른 데보다 엄청 싸요.
올라갑니다. 지금 올라가요.
올라가 이제?
예, 지금 농립 축제 하면 좋은 창고 들어가면 모릅니다.
저 이거 이렇게 하면 다른 데서는 이십만 원 받아.
얼마나 하는데?
십사만 원. 십사만 원이면 엄청 싼 거예요.
한약 냄새가 팍팍 나네.
이거 불고기 해놓으면 이거 뭐 고- 이거부터 먼저 그냥 먹어버려요. 고기 냄새가 다. 이거 고기만 해놓으면 맛없어요. 이거 먹다가 뭐.
대박 나시고. 이건 키로에 얼마씩 파세요?
이제 없어요. 다 팔.
아이고야, 얼만데 그래서?
요거 만 오천.
키로에?
예, 만 오천.
이게 잡아오신 거야?
이제 양식, 양식.
기르신 거야? 양식. 그래, 좋네. 가지가, 가지가 어마어마하게 기네, 이거. 어느, 어느 나라 가지야, 이거?
가지 이천냥.
<laughs> 이야, 이천냥이야, 이게.
이천냥.
겁나 싸버라.
예.
붕어빵이요. 몇 마리예요?
두 개 천 원.
두 마리에 천 마리.
삼천 원씩에. 두 개 주세요. 구천 원씩 안 되는데 띄우는 가격이 있어가지고.
콩나물이 잘 컸네.
구천 원씩에 두 개 주세요. 안 돼. 다 봤어요? 아니요.
산과 이거?
야, 이거는 부산 거고, 그거는 마린 거고.
이게 얼마짜리예요? 어? 한 줄에? 우와. 금값이네. <laughs>
한 접시 나오지 않을게요. 물이 담그면
여기는 과자 백화점입니다. 과자 백화점. 이 돌이야, 사탕이야? 돌? 돌같이 생겼어. 이야, 이거 자갈같이 생겼는데 먹어봅시다, 뭐. 우메. 돌이 왜 이렇게 달어? <laughs> 과자 백화점. 한 천종은 되네, 천종. 자, 한마디 하세요. 전국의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뭘, 뭘 얘기하라고요?
아, 인사 한번 하라고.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건강하고 오래오래 추석도 한가 추석도 잘 보내시고, 예. 오늘도 건강하시라고.
사장님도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고.
원래 복 많이 있어.
뭘 돈 많아? <laughs> 돈 안 벌어도 돼? <laughs> 봉사 한번 해. 그거 던져봐, 그럼 받아볼게. 그거 던져. <laughs> 야, 오늘 안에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요.
사람들이
음. 수산물 코너, 과일 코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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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었어요.
음. 찍었어. 한 바퀴 다 돌아야지, 이제. 아무튼,
보던 사람들아
그러니까. 글씨를 빠르게 예쁘게 잘 쓰시네.
아, 이것도 찍으시는 거예요?
어? 명필이시네, 명필.
아유, 왜 이래.
샤인머스켓, 생강젤리.
그러니까 더 못 쓰겠잖아요. <laughs> 예?
긴장하셨어요? 아이고, 맛있어요. 마음씨가 이쁘시네.
아, 왜 그러세요? <laughs> 드셔보세요, 이거.
여기는, 여기는 안팎으로 이쁘셔. 이 뭐야? 젤리?
이 생강젤, 흑, 그거는 흑참깨 다 하나씩 드셔보세요. 망고, 샤인머스켓.
아, 이거 얘기하는 거구나. 샤인머스켓. 어, 샤인머스켓 냄새 나네.
여기 껍데기 넣으시면 돼요.
맛있네. 요 가게 상호를 딱 붙여요. 상호, 상호. 뭐라고 해요?
네?
상호.
있어요.
뭐예요?
영해 종합상사.
영해 종합상사? 사람들이 모르잖아, 이걸. 영해 종합상사인지.
그냥 시장에 여기 여기 호박이 들은
그냥 영, 그냥 저희 과자 백화점. 어? <laughs>
옛날에 저희가 아동복을 해서
오, 아,
옛날 분들은 아, 예, 한 십육 년 했어요, 아동복.
아동복 하셨구나. 그 아동복도, 아, 아동복도 장사 잘하셨겠는데?
요거 바꾼 지가 한 칠, 팔 년 됐어요. 아동복은 예쁜 거 큰 거 많이 했죠.
거기가.
근데 애들이 안 나오면서
맞아, 맞아.
한 십 년은 돈 벌고 나머지 육 년은 까먹었어요.